안녕하세요, Baggy입니다. 전에 소개해드린 적 있는 꽃기린인데요. 소개해드릴 때만 해도 꽃기린 꽃이 그냥 요런 게 꽃기린 꽃인 줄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안쪽에 꽃이 따로 핀다고는 소개는 해드렸는데 직접 보질 않아서 잘 몰랐거든요. 근데 진짜 드디어 꽃이 폈나 봐요. 이렇게 안쪽에 하나가 더 있죠. 어머, 이게 진짜 꽃인가 봐요. 어머, 신기해서 얘는 지금 피려고 하는 거고 머금은 거고 이거는 폈어요. 어머, 신기해라. 여기도 있죠. 예쁘죠? 여기도 지금 올라오려고 그러고 여기 이렇게. 와, 신기하네요. 여기도 있고, 그죠? 어머, 진짜 꽃이 안쪽에서 또 피긴 피는구나. 그죠? 여기도 있고. 이렇게 되게 예쁘네요. 진짜 꽃기린의 재발견이에요. 어머, 이거는 진짜, 와, 이게 진짜네. 와, 신기해. 근데 똑같이 펴, 똑같이. 와, 돌려봐야겠어. 어머, 이렇게, 어머, 이게 진짜 꽃이구나. 아이, 포커싱이 안 맞아, 또 결정적일 때. 와, 이게 진짜 꽃이군요. 꽃 안쪽에 또 하나가 피네. 예쁘죠? 이름도 예쁜데, 아, 꽃기린은 신기하네. 오다 가다가 골목길에 이런 데서 많이 봤는데, 그래서 작년에 이거 처음 들여서 집에서 키우는 건 지금 처음이거든요. 요렇게 위에 하나가 더 이렇게 피었거든요. 잘 보이시죠? 그 뒤에도 여기도 이렇게. 와. 아무튼 여러분, 봄이 빨리 오기만 기다리다가 꽃기린의 <laughs> 꽃대처럼 목이 길어지겠어요. 여러분 오늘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 다음에는 좀 더 좋은 소식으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감사합니다.